이번 편은 십투사 디지몬들 중 어둠의 투사 디지몬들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이미 알고 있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몰랐던 분들은 지금 같이 알아보도록 하죠. 스토리는 본가 속에 알려진 내용으로 시작합니다. 먼 과거 루체몬으로 인해 혼란스러웠던 고대 시기에는 십투사 디지몬들이 나서서 그를 저지하는 데 성공하게 되었지만 목숨을 걸고 그에게 맞선 만큼 죽음을 피할 수가 없었기 때문에 당시 활약했던 저 고대 십투사들은 전설적인 존재로 역사에 기록되었습니다. 그 역사 속에 기록된 전설의 십투사 중 하나인 디지몬이자 최초의 어둠의 투사로 활약했던 디지몬이 있었죠. 바로 에이션트스핑크스몬. 당시 고대 시기에 존재했던 다양한 디지몬들 사이에서 가장 먼저 궁극체 세대로 진화한 디지몬 중 하나로 볼 수 있는데요. 저 당시에 최초로 궁극체로 진화한 디지몬들의 강한 정도는 현대 궁극체들보다 뛰어나다는 기록이 있으며 진정한 궁극적인 존재로 알려진 디지몬 중 하나로도 소개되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에이션트 스핑크스몬은 일반적인 궁극체들과 격이 다른 개체로 봐야겠죠. 고대 환수형 바이러스종으로 알려진 에이션트 스핑크스몬은 당시 심연의 어둠에서 솟아나와 태어난 존재였기 때문에 이 존재를 상징하는 대표적인 속성은 어둠의 속성을 나타내고 있으며 숨을 암의 한자에서 파생된 문자를 지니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를 통해 알 수 있는 사실로는 같은 최초의 궁극체 라인이자 빛의 속성을 지닌 투사인 에이션트 가루몬과는 서로 정반대의 양극에 위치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이들을 비롯해 고대에 존재했던 십투사들의 각 존재들에 대해서는 많이 알려져 있지 않은 편으로 볼 수 있지만 의외로 에이션트 스핑크스몬의 경우 꽤 흥미로운 정보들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칠흑의 갑옷을 입은 신화의 수왕으로 알려진 에이션트 스핑크스몬은 진홍빛으로 물들은 사자의 눈을 통해 어둠과 죽음을 응시하는 모습을 보이며 무엇보다 해당 카드에서는 저 눈으로 저승을 순찰한다고 소개됐죠. 더불어 형태가 있는 것이나 생명이 있는 것들의 파괴와 소멸을 관장하고 있어 디지몬들 사이에서 에이션트 스핑크스몬은 죽음을 부르는 어둠의 짐승으로 보였기 때문에 많은 존재들의 두려움을 받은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그래서 이 디지몬은 적을 죽음의 어둠에 감싸버리는 궁극의 소멸 기술인 네크로 이클립스라는 필살기를 사용하고 있죠. 빛의 양면성인 어둠은 대체적으로 사람들의 시선으로는 외로움이나 사악함 등의 부정적인 감정들이 비롯된 것으로 보는 편이 많으며 이 때문에 어둠의 힘을 지닌 에이션트 스핑크스몬의 존재가 그런 부정적인 힘의 집합체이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겠는데요. 애니 프론티어에서 언급된 진정한 어둠의 힘에 대해서는 어둠 자체를 사용해 어둠으로 타락한 자들을 정화하는 것으로 정의되었기 때문에 에이션트 스핑크스몬은 그런 원한을 불러오는 어둠에 굴복하지 않고 어둠으로 타락된 존재들을 자신의 어둠의 힘으로 제거했지 않았을까 짐작할 수 있죠. 이러한 에이션트 스핑크스몬의 능력들은 후에 환수형이나 마수형 디지몬들에게 계승되었다고 알려졌습니다. 그리고 에이션트 스핑크스몬은 죽기 전 본래 자신의 힘에 대해서 먼 미래 디지털월드가 위험에 빠질 것을 대비하여 자신의 힘을 계승받을 새로운 투사들을 위해 어둠의 스피릿이라는 유산을 남겼죠. 다만 저 어둠의 스피릿은 시간이 지나 타락해버린 케루비몬의 손에 관리가 되면서 다음과 같이 저주의 힘에 의해 사악해진 모습으로 봉인되어 있기도 했습니다.
고대 시절 당시 에이션트 스핑크스몬이 유산을 남기기 전의 에피소드를 살펴보면 애니 프론티어 세계관 속에서는 십투사 전원이 힘을 합쳐 루체몬을 봉인시켰다고 알려져 있었는데요. 본가 세계관 속에서는 당시 루체몬이 해방군을 이끌었다는 추가적인 사실이 공개되어 십투사가 상대한 적은 루체몬 혼자만이 아니었다는 것을 생각해볼 수 있으며 애니 속에서 간단히 언급된 내용보다 더욱 처절하고 힘든 싸움을 해왔을 것으로 짐작할 수 있죠. 끝내 루체몬은 끝까지 살아남아서 저항한 에이션트 그레이몬과 에이션트 가루몬, 저들에게 무력화되어 봉인당한 것으로 알려졌으며 에이션트 스핑크스몬은 전투 중 살아남지 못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그럼 이제 에이션트 스핑크스몬이 유산으로 남긴 어둠의 스피릿을 통해 현대에 들어서 새롭게 진화하여 등장한 어둠의 투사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션트 스핑크스몬이 유산으로 남긴 어둠의 인간형 스피릿은 케루비몬의 저주에 의해 부정적인 어둠의 힘이 증폭된 모습으로 변해버렸으며 이 때문에 다음과 같이 새로운 어둠의 투사 더스크몬이 되었습니다. 마인형 베리어블종으로 소개된 이 디지몬은 멸종한 여러 종류의 디지몬들의 무념이나 네트워크상에 금지된 데이터들이 강한 어둠의 에너지로 변해버리면서 그 힘이 더스크몬에게 엉키고 뭉쳐진 것으로 확인됐죠. 성스러운 존재의 상징인 빛과는 철저하게 대칭되는 존재이기 때문에 빛의 힘을 가진 존재와는 표리일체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어둠의 투사는 비정하고 냉혹한 철저한 악인으로 알려져 비열한 공격을 하는 것도 주저하지 않는 것으로 확인됐죠. 진정한 부정적인 어둠의 힘에 의해 태어난 결정체 중 하나로 볼 수 있겠습니다. 더스크몬의 갑주 곳곳에 섬뜩한 눈알들이 배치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저 세 개의 머리와 7개의 눈들은 다른 별개의 생물로서도 행동이 가능하다고 하며 진정한 사악함은 그쪽에 봉인되어 있는 것으로 알려졌죠. 이후 케루비몬의 저주에 걸린 어둠의 스피릿에 의해 탄생한 더스크몬은 에이션트 스핑크스몬의 어둠의 힘을 진정으로 받아들이게 되면서 그 마력으로부터 해방된 진정한 모습으로 거듭나게 되는데요. 바로 진정한 어둠의 인간형 투사 레베몬입니다. 이전의 더스크몬의 경우 사악함에 걸맞게 외형도 흉한 모습이었던 반면 레베몬의 경우 결코 흉한 모습으로 볼 수 없는 멋진 투사의 모습으로 보이죠. 전사형 베리어블종으로 구분된 레베몬은 다른 십투사들의 그림자가 되어 싸우는 용감한 칠흑의 투사로 불리고 있는데 충격적인 부분은 인간형 투사인 레베몬의 힘의 정도가 더블 스피릿으로 진화하여 전설을 뛰어넘은 아로다몬 같은 융합종과 필적한다고 하죠. 저주에 걸린 더스크몬의 경우 양팔에 칼을 장비하는 검술의 전투 방식을 보여줬던 반면 진정한 어둠의 투사인 레베몬은 단죄의 창으로 창술을 사용하고 속죄의 방패로 상대를 정화하는 모습을 보여줘 어둠의 집행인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자세히 보면 저 창은 에이션트 스핑크스몬의 꼬리이고 방패는 저 디지몬의 머리로 이어졌다는 것을 알 수 있죠. 더스크몬일 때는 에이션트 스핑크스몬의 외형의 흔적을 전혀 찾아볼 수 없었지만 레베몬의 경우 곳곳에 그 흔적들을 아주 쉽게 찾아볼 수 있는 차이도 있습니다.
이어서 저주받은 어둠의 짐승형 스피릿은 다음과 같은 거대 새형 디지몬, 바로 베르그몬이라는 사악한 어둠의 투사로 진화하게 됩니다. 앞서 알아본 부분과 마찬가지로 베르그몬 역시 외형적인 부분에서 에이션트 스핑크스몬의 흔적을 전혀 찾아볼 수 없죠. 엄청나게 거대한 괴조의 모습을 하고 있는 이 어둠의 투사 디지몬은 그 흉한 모습이나 성격 때문에 죽은 자를 삼키는 자로 불리고 있기도 합니다. 베르그몬은 보통 이성적이지도 않고 추악한 모습만을 보이기 때문에 프라이드가 높은 더스크몬은 특별한 일이 없는 이상은 베르그몬의 모습을 보이지 않는다고 하죠. 더스크몬의 힘도 레베몬과 동일하게 융합종의 투사들과 동급인지는 정확하지 않지만 십투사의 배경을 바탕으로 그려진 애니 프론티어 속 모습을 보면 더스크몬 혼자서 주역들을 모두 가볍게 상대하는 모습들을 보여준 만큼 인간형 투사보다 더욱 강하다고 알려진 짐승형 투사인 베르그몬의 경우는 상대하기 무척 어려울 정도의 강력함을 지녔지 않았을까 짐작할 수 있습니다. 이 때문에 충분히 강력하면서도 완벽주의자의 성격을 지닌 더스크몬은 이성적이지 않고 추악한 모습을 보이는 베르그몬으로 진화하기 싫어하는 것에 대해 충분히 이해해 볼 수 있겠죠. 이후 케루비몬의 저주에 벗어나 진정한 어둠의 짐승형 투사로 거듭나게 되면서 다음과 같은 사이보그형 디지몬인 카이저 레오몬으로 변화하게 됩니다. 레베몬이 칠흑의 투사로 불리었다면 카이저 레오몬은 칠흑의 사자로 불리고 있죠. 마찬가지로 에이션트 스핑크스몬의 갑주의 흔적들을 곳곳에 찾아볼 수도 있는데다가 둘 다 사족보행을 하고 있는 고양이과 외형을 하고 있는 재미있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또한 빛의 짐승형 투사와는 비슷하면서도 라이벌 구도의 느낌이 전해지고 있죠. 에이션트 스핑크스몬의 힘을 계승받은 카이저 레오몬의 몸은 크롬 디지조이드의 일종인 옵시디언 디지조이드로 불리우는 특수한 금속으로 덮여있어 방어 능력이 뛰어난 것은 물론 무장한 갑옷 자체가 예리한 날카로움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카이저 레오몬이 앞질러가는 뒤는 한 차례 검은 바람에 모든 것이 찢긴다고 알려져 있죠. 레베몬의 경우만 하더라도 융합종과 동일한 힘을 가지고 있다고 전해졌기 때문에 인간형 투사보다 강한 폼인 짐승형 투사에 속하는 카이저 레오몬의 힘은 어쩌면 타 투사들의 융합종보다 더 강력하겠다라는 생각에 접근해 볼 수도 있습니다. 안정성의 인간형 스피릿, 강력함의 짐승형 스피릿, 두 종의 어둠의 스피릿들을 조화시켜 진화하게 된다면 전사형 디지몬인 새로운 어둠의 투사 라이히몬으로 거듭나게 됩니다. 본 모습은 에이션트 스핑크스몬의 힘을 전부 계승한 모습이며 더불어 미지의 능력까지 얻게 되면서 에이션트 스핑크스몬을 뛰어넘는 어둠의 능력을 지니게 됐죠. 이 모습이 바로 현대 어둠의 투사의 진면모로 볼 수 있으며 고대의 전설로 기록된 어둠의 투사의 힘이 현대로 넘어오게 되면서 다음과 같은 새로운 어둠의 투사로 세대교차가 된 것으로 바라볼 수 있습니다. 십투사의 그림자가 되어 싸워왔던 방식이 이어져 와서인지 라이히몬을 본 자는 아무도 없다고 전해지며 심지어는 대립한 적의 증언조차 남아있지 않기 때문에 라이히몬의 존재는 물론 그의 강력함이 어느 정도인지 도감 속에서는 구체적으로 알려주지 않고 있습니다. 구카드에서는 완벽한 어둠을 만들어내는 융합종의 암흑기사로도 소개되어 라이히몬은 공식적으로 어둠의 수호자라는 이명으로 불리우고 있죠. 공식에서 라이히몬의 무력이 어느 정도일지 알려주지 않았더라도 레베몬의 전투력의 정도가 융합종의 투사들과 비슷하다고 밝혀져 있었기 때문에 진정한 어둠의 투사로 거듭난 라이히몬의 경우 카이제그레이몬이나 매그너가르몬 같은 초월종을 제외하면 힘으로는 10투사 중에서는 라이히몬이 제일 강할 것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번 편은 여기까지입니다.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빠른 소식을 접하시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